네, 감사스마일입니다. 지금 여수 밤바다는 아니고요. 지금 여수 낮바다입니다. 낮바다. 여수 밤바다를 오늘 배경을 멋지게 한번 담아 드리려고 했는데 어, 일정이 갑자기 변경이 돼서 어, 여수 낮바다로 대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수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수 해양공원 일대입니다. 여수 해양공원 일대인데 너무너무 좋고요. 밤에 오게 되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앞에 보시게 되면 이 앞에 있는 섬이 돌산도입니다. 돌산, 돌산대교랑 연결되어 있고 지금 케이블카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멋지게 케이블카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수는 확실히 어, 이런 바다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족 단위로 많이들 나왔고요. 지금 보니까 또 관광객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너무너무 좋고요. 제가 오늘 뭐 여수 밤바다를 영상에 한번 담아 드려 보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어, 여수 밤바다 대신 여수 어, 낮바다, 그러니까 낮, 낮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한 오후 지금 한 네 시에 넘어서 이제 다섯 시로 향해 가는데 또 내일부터 날씨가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아무래도 오늘 이렇게 날, 날씨가 맑은 날에 이렇게 여수 앞바다의 모습 그리고 여수의 주변에 있는 풍경들을 제가 오늘 또 여수를 오고 싶은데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여수 낮바다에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제가 지금 낚시하는 분들을 이렇게 봤는데 낚시하는 분들 중에 여기에 문어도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문어, 문어를 갖다 직접 돌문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문어를 보면서 아, 참 낚시하는 분들도 대단히 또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졌습니다. 네, 여수의 그 하늘과 그리고 여수의 바다, 그리고 또 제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사-, 영상에 담으려고 했는데 또 아무래도 또 초상권이 있다 보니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그런 점 양해해 주시고요. 케이블카를 한번 타보고 싶은데 언제쯤 타볼 수 있을까? 아, 정말 여수 해, 해상 케이블카를 한번 타보고 싶은데 올 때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타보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제가 지금 영상 마치고, 어, 돌산으로 넘어가서, 어, 맛있는 횟집에 가서 또 회를, 어, 포장해서 갈 계획인데, 어, 아무튼 오늘 여수 밤바다를 영상에 담지 못하고 여수 낮바다를 영상에 담아드린 점 사과드리고요. 아무튼, 어, 남은 추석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그 여수를, 어, 제가, 어, 여수를 갖다 살, 그러니까 여수를 그 어릴 때는 그렇게 좋다는 생각을 많이 안 가졌어요. 그런데, 어, 이제 제가 이제 객지에 있으면서 느끼는 거는, 아, 여수가 상당히 좋은 도시구나라는 것을, 어, 객지에 있으면서 더 많이 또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 고향이 이제 순천이다 보니까, 어, 순천, 여수, 광양은 같은 이제 고향, 고향이었고 또 같은 생활권이다 보니까 많은 그런 생각을 안 가졌었는데, 객지에 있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여수에 대한 동경과 여수의 밤바다, 특히 또 여수를 한 번쯤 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는 또 순천에 있으면서, 어, 여수가 그렇게까지 좋다는 생각을 안 가졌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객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여수가 너무너무 매력적인 도시다. 그리고 또 섬으로 연결돼 있다 보니까 최근에는 또 섬과 섬 간에 이제 뭐 다리가 나아져서 또 그런 부분도 너무너무 좋고, 어, 제가 작년에 이제 고흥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수로 이제 여수에서 고흥으로 이제 한번 갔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우, 지금 방금 지나가는 이 배 때문에 이렇게 물살 치는 모습도 너무너무 멋있고, 아무튼 추석 명절, 어, 여수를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또 다음번에 여수를 오실 분들께, 어, 여수 해양공원 쪽으로 한번 나와 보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아무튼 지금 앞에가 이제 버스커 공연장이고, 또 제가, 어, 오늘도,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저녁에 이렇게 영상을 갖다가 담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 저는, 어, 여수에 와서 영상을 남기고, 어, 제 구독자 및 애청자분들께 다음번에 여수를 오시게 되면, 어, 한번 여수 해양공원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여수 낮바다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